터보 무동 터보 배에다가 장착하는 영상입니다. 장착하는 영상. 이 배가 몇 마력이에요? 880마력이요? 880마력짜리 배에다 지금 달고 있습니다. 4개 무동 터보 6개째, 흡입 6개째.
양쪽에.
예, 양쪽에 3개씩. 머플러에 설치.
예.
머플러.
동에서 나오는 것도 있어.
자, 무동력 터보도 달았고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는 대로 시운전 해보겠습니다. 무동력 터보 지금 바다에 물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운전을 한번 하러 나가겠습니다. 매연 테스트. 매연 테스트 합니다.
그러니까 매연이 많이 나왔었냐고.
그냥 보통이지 뭐. 시커먼 매연은 안 나서 까만 건 안 나오고.
네.
그냥 원래 그냥 제오 엔진이라 연기가 있어요 원래.
그러면 스타트가 어떤 때가 불었어요? 스타트. 시동을 껐다 그러면 돼.
소리가 나고 저기 안 나냐고.
설치하고 출항하고 있습니다.